예, 반갑습니다. 울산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삼십오 탄 부동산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질문을 받는 시간을 하겠습니다. 질문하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선생님. 저는 꿈분석 심리 부상담사로서 꿈 문의자의 내용을 대신 질문해 드립니다.
예, 질문하십시오.
꿈과 부동산 관계는요, 이렇게 조금 이제 부동산의 기준은 무엇을, 무엇이라고 하나요?
예. 본인은 그 질문자님은 부동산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부동산을 건물이나 이렇게 낮이나 이렇게 아파트 같은 걸 부동산이라고 하지 않나요?
보통 그렇게 개념을 잡죠.
예, 예.
그러니까 우리는 뭐 낮이라든지 안 그러면 건물, 뭐 주로 뭐 상가라든지 주택 이런 거를 움직이지 않는 재산을 부동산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다면 저는 그 꿈과 분석과 그 다음에 그 부동산의 개념은 좀 다른 각도로 부동산을 잡고자 합니다. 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네. 네네.
의사가 그 시험을 쳐서 자격증을 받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럼 자격증을 받는데 무슨 개업하는 장소가 있습니까?
예, 예. 자, 아니요. 아무 데나 자기가 가서 하고 싶은 데로 하시죠.
그렇죠. 뭐 제주도 가서 의사 생활을 할 수도 있고, 어, 부산 가서 할 수도 있고, 뭐 서울 가서 변호사도 되고, 뭐 울산 가서 변호사 되죠.
예, 예. 네네.
그러니까 일정한 그 국가가 인정하는 자격증 같은 경우는 어떤 뭐 제한, 뭐 지역의 제한이 거의 없지 않습니까?
네네.
그럼 변함없기 때문에 그것도 하나의 부동산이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꼭 땅이라든지 개념, 뭐 건물이라는 개념 이거보다는 그것은 물론이고 자격을 가지고 움직이지 않는 어디서나 개업 가능하고 이것을 저는 부동산이라고 오늘은 개념을 잡아보겠습니다.
네. 음. 아, 그래요? 어머야, 그러면 부동산과 동산의 차이는 어떻게 정하나요?
부동산 움직이지 않는 재산이 부동산이죠.
예, 예.
그럼 예를 들어 변호사가 만약에 개업을 한다 했을 때 여기 개업을 하나 저기 개업을 하나 장소가 변하지 않는다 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그것은 부동산이라 하면은 의사가 개업을 해서 그 여러 가지 그 자기의 어떤 그 진료 그 담당, 안 그러면 변호사 같으면 자기의 그 상담하는 그 내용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예.
내용에 따라서 그걸 활동을 하는 걸 동산이라 하면 어떻겠습니까?
음, 그렇게 봐야 되겠구나. 그러면 이제 오늘날의 도시부동산은 어떻게 적용할까요?
지금까지 부동산은 주로 보면은 뭐, 뭐 주거지라든지 안 그러면 상가 이렇게 주로 많이 사용했죠.
예, 예. 네네.
그렇다면 도시 부동산이라는 것은 지금 가격이 점점 그 조금 경기가 둔화되면 가격이, 가격이 좀 추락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추락하기 때문에 도시에서는 이제는 뭐냐? 이제는 무슨 창업, 그러니까 도시 아파트 속에서 창업을 하는 그런, 창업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내가 비록 전세에서 세를 들어 산다 할지라도 창업을 하게 되면 수입을 생산해 낼 수가 있죠.
네. 네.
그것을 하나의 또 부동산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런 도시 부동산을 이렇게 창업을 해서 생산을 해내는, 집 속에서 잠자리만 그치는 것이 아니고 가공을 할 수 있는 그런 것이 바로 도시 부동산의 입지 조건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네. 음. 아, 진짜 멋진 말씀이다. 그러면 이제 이천십구 년과요.
예,
이렇게 지금 이천이십 년 이렇게 이후에 부동산을 꿈으로도 알 수 있을까요?
예, 있습니다.
음.
꿈이라는 게 다른 것이 아니고 꿈이라는 것은 자기 마음을 생각한 것이 미래 정보를 나타나죠.
예, 예.
그렇다는 것은 꿈이라는 것은 마음의 또 밤의 꿈만 꿈은 아니고 자기가 그린 마음의 계획서 있죠.
음. 네네.
내년을 어떻게 해야 되겠다. 오늘은 어떤 행동을 해야 되겠다.
아.
이게 바로 어떻게 보면은 꿈이라 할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큰 의미에서 태몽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이걸 가지고 작년까지 그러니까 부동산은 그냥 던져 놓으면 오르고 경기가 둔화되면 떨어지고, 뭐 좀 작년에 이천십구 년도로 부동산 재미없었지 않습니까?
네네. 어. 음. 예, 예. 그렇죠.
그럼 이천이십 년도는 이천십구 년도보다는 부동산이 훨씬 나을 겁니다. 왜 그러냐면은 앞으로 선거가 있다든지 뭐 또 미국에도 선거가 있고 또 일본에는 올림픽도 있고 아주 국제적인 어떤 그 연관이 있는 경제를 움직일 수 있는 연관이 많이 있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주변 환경에 따라가 많이 좌우되는 부동산의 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러면은 또 낮이나 건물적인 부동산과 가치적인 개인 부동산 범위는요?
우리가 낮이라는 것은 뭐 지금까지 던져놓으면 가격이 오르는 낮이 있잖아요.
그렇죠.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무슨 뭐 그린벨트도 어떤 뭐 물론 풀리지는 않지만 그것도 낮이 한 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부동산의 가치를 어, 다하지 못하는 부동산이 있죠.
네네.
그걸 낮이 뭐 사람으로 치면 결혼하지 않는 사람이죠. 그런데 그것은 낮이라는 것은 옛날 같으면은 나중에 건물을 지으려고 준비한 낮이도 있고, 안 그러면 던져놓으면 오르는 낮이도 있는데 요즘은 던져서 무조건 오르는 그런 것은 기대하시면 안 될 것 같고요.
아,
그 다음에 이제 그 일반적인 그 부동산 있잖아요.
음, 네네.
그거는 생산적인 부동산으로 조금 생각을 바꾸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꿈을 통해서 그 사람이 이것을 그냥 던져놓으면 좋은 건지 생산을 하면 좋은 건지를 꿈으로 가지고 다각도로 분석을 해주기 때문에 꿈 분석 심리 상담소는 특히 그 주부들이라든지 그 주거하는 그 퇴직자들을 위해서 재테크 쪽으로 꿈과 많은 연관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아, 음. 아, 아우, 그렇게 좋은 아- 교육이구나. 그런데 있잖아요.
예.
전세 입자의 부동산 활용법은요?
전세를 우리가 보통 보면은 주로 아파트 같은 도심지에서는 비싸기 때문에 아무나 못 사죠.
그렇죠.
아무나 못 사기 때문에 전세를 살 수밖에 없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그 서울주에서 보면은 전세를 살 바에는 약간 그 지방 있잖아요.
음. 네네.
뭐 경기도 양평, 광주, 뭐 광명 이렇게 빠져나가 가지고 출퇴근 좀 어렵지만 거기에서 조금 전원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어 전세 입자를 벗어나 가지고 자가용으로 하는 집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은 그 서울에서 어쩔 수 없이 빠져나가지 못한다면 아파트 속에서 뭐 이중구조, 그러니까 집에서 창업할 수 있는 홈페이지라든지 안 그러면 블로그, 안 그러면 인터넷을 통해서 자신의 가치를 나타낼 수 있는 수익 구조를 만들면 단순하게 전세 입자 속에서도 또 창업이 가능합니다.
어. 아. 네네. 예예. 음. 예. 예예. 아, 그렇구나. 그러면 또 자격증도 부동산이 될까요?
조금 전에 그 의사 변호사 이야기했죠?
네네.
그 꿈분석 심리 상담사 같은 뭐 예를 들어서 교육을 받아서 아파트 속에서 만약에 창업을 하잖아요.
예예.
뭐 꿈분석 심리 상담사뿐 아닐 겁니다. 뭐 각종 컨설팅이라든지 보통 상담 역할을 하는 것은 아파트에서 무슨 냄새 나는 것도 아니고 무슨 재고 정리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가능하죠. 그래서 그 자격 소지가 바로 부동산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음, 그렇게 보는구나. 그러면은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 날 우리 국회의원 선거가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요. 근데 부동산과도 연관이 있을까요?
직접 연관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 공약을 걸지 않습니까?
아, 네네.
공약을 걸기 때문에 지금은 부동산 침체기이기 때문에 틀림없이 부동산 무슨 개발을 한다 뭐 이렇게 많이 할 겁니다.
예.
많이 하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 가지고 돈이 풀리죠.
네.
돈이 풀리고 사람들이 이제 공약을 하면은 뭐 그 국회의원이 꼭 당선된다 안 된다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렇지만은 주로 한 사람의 부동산 그 공약을 걸게 되면 자칫하면 그 공약에서 멀어지기 쉽기 때문에 사람들이 가려운 것을 긁어주듯이 공약을 걸거든요.
음,
그, 그 공약이 실천되고 안 되는 건 뒤의 일입니다.
음, 예.
그러므로 그 부동산 업자들은 이 선거 공약을 발을 맞춰서 또 교묘하게 이렇게 또 부동산을 부추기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경기가, 부동산 경기가 분명히 상승하는 것은 사실입니다.
예. 그러면 또 출마자의 공약을 조사하면 어떨까요?
출마자 공약 조사하면 엄청 좋죠. 왜 그러냐면 그 출마자 공약, 그러니까 서울이라든지 뭐 지방이라든지 그 공약이 각각 있겠죠.
아,
뭐 삼백 명 국회의원 같으면 공약이 뭐 열 가지만 하더라도 뭐 삼천 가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음, 그렇죠.
거기서 공통점을 찾아내는 게 좀 좋죠.
음,
공통점. 그렇다는 것은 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여당이 뭐 계속 압승을 했을 경우, 야당이 압승을 했을 경우를 따져가지고 몇 가지, 그런 뭐 다수당, 그러니까 서로 갈라가는 경우, 이렇게 생각했을 때 법, 법을 만들어야만이 어떤 그 법이 시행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럼 지금까지 불편한 공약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부동산이 침체돼가 있는데 앞으로 이제 활성화되는 공약을 만약에 내놓는다 합시다.
아, 예, 예. 예, 예.
그럼 그거는 일단 공약을 그 내놓는 당이 승리를 거둬야 그게 가능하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뭐 여당이 지금까지 공약대로 한다면은 거의 뭐 부동산은 조금 경기를 둔화시키는 하더라도 부동산을 잡으려 그러고, 뭐 새로운 야당 그 반대로 여당 공약 잘못됐다, 부동산을 어느 정도 풀자, 만약 이렇게 공약이 나왔다면은, 그러니까 그 우리는 당사자들은 국민들이기 때문에 그 공약의 비중을 보고 양편을 전부 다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음, 네네. 예. 음. 아, 그러면 또 공약이 과연 지켜질까요?
안 지켜줘도 상관이 없습니다. 안 지켜줘도 그것은 이미 효력을 어느 정도 발생을 합니다.
어, 예.
우리가 그 주식 같으면은 뭐 육 개월 후 선행지표를 보지만 그때 꼭 된다 안 된다 장담을 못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거는 소문 비슷한 거잖아요. 그러나 경기도 약간 지표를 보고 하는 거고, 우리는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어떤 사람이 악선전하지 않습니까?
예, 예.
근데 나중에 악선전 아니라고 밝혀졌잖아요.
그렇죠.
그때는 이미 치명타 다 받고 난 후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마찬가지로 부동산도 공약을 그 지켜지고 안 지켜지는 거는 뒷일이고, 그 업자에게, 그러니까 살고 파는 그런 사람들에게는 치명적이 될 수도 있고 호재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선생님 있잖아요.
예.
도시와 농촌의 공약 차이를 파악한다면 설명 한번 해주세요.
도시와 농촌 공약은 차이가 많겠죠. 뭐 도시 같으면 뭐 우선 뭐 뭡니까?
예.
중국 비슷하게 우리가 공기가 어떤 안 좋은 거 있잖아요.
네. 예, 예.
공기가 악취가 많이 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슨 차부터 시작해 가지고 뭐 요즘 많이 그러죠. 뭐 몇 번 정도는 뭐 차가 끌고 오지 마라. 뭐 중국의 그 어떤 그 매연, 뭐 안 그러면 미세먼지, 뭐 이런 쪽으로 공약을 건다든지, 안 그러면은 무슨 재개발이라든지 이렇게 난다면은 뭐 농촌에서는 어떻습니까?
예. 예. 음. 어,
또 토지의 어떤 활용도라든지, 안 그러면 농어촌에서 이렇게 그 대출 관계 여러 가지 공약이 좀 많이 틀려요.
예.
그러나 이렇게 틀리기 때문에 우리는 도시 살고 있지만은 어, 잘 농촌을 연계를 해서 이렇게 우리 부동산을 잘 활용을 하신다면 무조건 뭐 사면은 오르고 뭐 자칫하면 떨어지면 울상이고 하는 부동산을 벗어날 겁니다.
예. 아이고, 이렇게 질문자의 내용을 가지고 이렇게 선생님께 질문을 했는데 설명을 너무 잘해주셔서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꿈과 뭐 부동산 관계를 저희들이 그 상담자, 어, 이것은 일반 뭐 개인 상담이라기보다는 국민들이 전부 다 알고 싶어 하는 그런 거기 때문에 저는 부동산 전문가도 아니지만은 꿈과 연관해서 한국 사람이라면 한국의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을 갖는 것도 어, 좋은 생각일 것 같고, 저는 꿈의 견지에서 저희 나름대로 생각을 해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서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